젤하 안녕하세요. 젤라이브의 이상근입니다. 오늘 젤라이브 퀴즈의 주제는 일코노미라는 건데요. 한 사람을 뜻하는 일과 경제를 뜻하는 영단어인 이코노미의 조합 단어입니다. 이 일코노미와 관련된 두 가지 단어를 여러분들께 퀴즈를 드릴 건데요. 혼자 생활하기 좋아하는 민수의 라이프를 자세하게 관찰을 하시고 그 안에서 정답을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첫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민수가 영화를 보러 영화관에 찾아갔습니다. 이 장면에서 어떠한 퀴즈가 나올지 여러분 잘 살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일러 역습 한 장 주세요.
안녕하세요. 혼영하러 오셨군요. 한 번 결제 맞으세요?
네, 혼영을 해야 영화에 집중할 수 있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민수가 영화관에서 하려고 했던 행동은 과연 무엇일까요? 1번 혼쥐비, 2번 혼플릭스, 3번 혼영. 자, 정답은요? 네, 정답은 3번 혼영이었습니다. 많이 헷갈리셨나봐요. 많이 틀리셨는데 혼영이라는 것은 혼자 영화를 보는 것을 이르는 신조어라고 합니다. 이 상황과 관련된 다른 신조어로는 취소된 티켓을 사는 취캐팅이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어서 마지막 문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녁이 되어서 민수가 혼자 취미생활을 즐기고 있다고 하는데요. 다 같이 한번 영상 보시겠습니다. 어찌합니까?
전화 왔네. 여보세요?
어, 형, 뭐 하고 있어?
아, 나 지금 노래방 왔지. 나 지금 중이야.
아, 그래? 어, 나도 노래 부르고 싶은데 거기 갈까, 형?
아니야. 노래는 혼자 불러야 제맛이지. 혼코노가 최고야.
네, 바로 문제 나갑니다. 민수가 방금 이야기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1번 솔레방, 2번 혼레방, 3번 혼코노. 자, 정답은요? 네, 정답은 3번 혼코노였습니다. 혼코노는 혼자 코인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최근에 이제 동전을 넣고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코인 노래방이 유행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혼자 코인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고 이런 단어가 유행한다고 합니다. 이 상황에 쓰이는 다른 신조어로는 간주를 점프한다는 간점과 점수를 제거한다는 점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혼코노뿐만이 아니라 일코노미에 관련된 다양한 신조어를 알아보았는데요. 아무쪼록 많은 사람들의 문화가 된 만큼이나 서로 자유롭게 소통하면서 이 문화를 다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신나게 달렸습니다. 젤 라이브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나은 글동무 컨텐츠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다 같이 젤바!